여러분 혹시 유명해지고 싶어 이런 생각 하신 적 있으세요? 유명이라는 게 이름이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반대로 하면 무명이겠죠. 우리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이름을 남기면서 살고 싶어, 유명하게 살고 싶어 라고 하지만 그 유명이라는 게 좋은 의미에서 유명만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논술학원 강사를 했었어요. 저 어땠을 것 같아요? 저 잘 가르쳤을 것 같아요? 인기 많았을 것 같죠? 잠깐 용돈벌이 해야지라고 했다가 너무 적성에 잘 맞는 거예요. <laughs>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내가 만약 그때 학원 강사를 계속 쭉 했어도 나름 좀 잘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 재수없나요? 아무튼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만약에 지금까지 논술학원 강사를 하고 있었으면 우리 학원 학생들한테 이 책 다 하나씩 사세요라고 나는 분명히 얘기를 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책에 한 챕터씩 읽고 글을 쓰자 우리 함께 하는 그 과제를 나는 분명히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만큼 이 책이 한국인이라면 필독서다. 그 책 제목이 뭐냐면 이름이 법이 될 때라는 제목입니다. 법이 되어 곁에 남은 사람들을 위한 변론이라는 부제인데요. 표지를 한번 유심히 보세요. 표지가 정말 이제 마지막에 어떻게 하면 이 책의 핵심 메시지를 책에서 정말 간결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고 정말 디자이너와 편집자들이 고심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면 별똥별 같은 모양이 있고 동그라미, 세모, 네모 이런 게 있어요. 우리 왜 신문기사나 그런 데서 어떤 어, 익명으로 누군가를 표시할 때 김땡땡이라고 표시하거나 정세모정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익명으로 남았을 수도 있었던 김땡땡, 김세모 씨가 별이 되어서 우리 별똥별처럼 지면서 우리 곁에 어떤 식으로든 남았다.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떤 생각할 과제를 던져줬느냐라는 것을 메시지로 주고 있는 것이죠. 이 책이 최근에 나온 책이에요. 우리 한국 사회의 어떤 사건들, 그냥 단순히 아, 이걸 보면서 막 분노하는 책이 아니에요. 어떻게 이런 법이 있을 수 있었어? 이게 아니라 이 책을 쓴 분이 너무나 대단한 균형 감각으로 이런 관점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고 이런 관점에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라고 우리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줘요. 정혜진이라는 저자분이 지금 변호사세요. 국선 변호사로 일을 하고 계신데 국선 변호사로 일을 하기 전에 십오 년이나 신문기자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률에 관련된 이야기를 기자의 눈으로 굉장히 균형 감각 있게 취재를 해서 쓰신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감정적인 부분을 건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거 생각해 볼 만하다라고 하는 지점을 던져줍니다. 정혜진이라는 이 저자가 새내기 변호사 시절에 라면 하나를 훔치더라도 이게 여러 번 했잖아요. 그러면 가중처벌되는 법안이 있었어요. 그게 장발장 법이라는 거였는데 이분이 뻥튀기 세 개를 훔쳐서 잡힌 분을 변호를 하게 된 거예요. 그분이 그 전에도 그런 생계 관련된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근데 법에 가중처벌한다라는 조항이 있었던 거예요. 아무리 작은 걸 훔쳐도 여러 번 걸림, 훔쳐서 걸리면 가중처벌해 라고 하는 조항이 있었으니까 이분이 이거 약간 형평성에 맞지 않아요. 이거 좀 위헌인 것 같아요 라고 이제 하신 분입니다. 그 정도로 어떤 법의 언어로만 이야기하시는 분이 아니라 어떤 그 안에 담긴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시는 분이다. 이분이 책을 냈으니까 얼마나 그런 사람의 깊은 이야기가 담겨 있겠어요? 실제로 이 책은요, 김용균법, 태완이법, 구하라법, 민식이법, 임세원법, 사랑이법, 김관홍법이라고 해서 일곱 명의 사람들이 어떻게 법의 이름이 되었는지 그 과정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보다 보면 굉장히 마음이 아픈 일화들이 굉장히 많죠. 예를 들어서 저는 이 태완이법을 읽으면서 참 많이 마음이 아팠어요. 근데 이 태완이 사건이 뭐냐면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대구에서 황산 테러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섯 살 이라는 정말 어린 나이에 학원을 가다가 정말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떤 사람에게 병원에서 사십구 일 정도를 있다가 사망을 합니다. 근데 이 아이가 너무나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다 보니까 목격자를 제대로 볼 수가 없잖아요. 그때는 또 심지어 너무 옛날이니까 씨씨티비도 없잖아요. 초기에 이게 수사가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황금 타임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살인의 공소시효가 십오 년이었는데 지지부진하게 범인을 못 잡고 지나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모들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이 아이에게 약속을 했대요. 이 아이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 아이가 알고 있는 가장 큰 벌이 엉덩이 열 대를 때리는 거였대요. 그래서 엄마 꼭 그 나쁜 아저씨 잡아서 엉덩이 열 대 때려줘. 그래 내가 꼭 엉덩이 열 대 때려줄게 라고 약속을 했는데 그 범인을 못 잡은 거예요. 그 부모가 사방으로 다닌 거예요. 범인을 잡아서 다시 조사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이, 이 살인죄 공소시효를 없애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이거를 네이밍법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법의 이름은 너무나 길고 어렵잖아요. 근데 태완이법이라고 하면 우리가 쉽게 기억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대중들의 관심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네이밍법이라는 걸 쓰는데 이 태완이법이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동의를 얻고 이제 티비에도 방영이 되고 하면서 결국은 살인에 대해서는 공소시효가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사라졌어요. 근데 태완이는 그 법의 수혜를 받지 못했어요. 결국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았습니다. 너무 안타깝죠. 근데 이 태완이가 어쨌든 남기고 간 유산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그 당시에 태완이법이 통과되면서 그게 있었기 때문에 잡을 수 있었던 진범들이 있었던 거죠. 약산 오거리 사건이라고 그 범죄자도 사실은 이 태완이법 덕분에 다시 이제 범인을 잡을 수 있었던 거고, 그 살인의 추억의 배경이 된 그 이춘재 사건도 그 공소시효가 지났음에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디엔에이 분석해보고 이랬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끝내 어쨌든 잡을 수 있었던 거죠. 여기까지 들으면 아니 그럼 공소시효가 없어야지라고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법률가적인 시각으로도 또 해석을 해놓습니다. 판례나 이런 어떤 사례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지점을 줍니다. 또 한편 구하라법이라는 게 있어요. 구하라법이 뭐냐면 자식에게 양육의 의무를 하지 않은 부모에게는 유산을 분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구하라라는 연예인의 어머니는 구하라의 오빠가 있고 구하라 씨가 있는데 남매가 어릴 때 떠났어요. 근데 구하라 씨가 이제 세상을 떠나고 구하라 씨에게 남은 재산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정말 십수년 동안 연락을 하지 않고 살던 이 어머니가 찾아와서 나는 법으로 하면 나는 분배를 받을 자격이 있다. 빨리 줘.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구하라 씨의 오빠가 이거 정말 너무 말도 안 되지 않냐. 얼마나 우리 하라가 어, 엄마에 대한 원망 때문에 외로워했는데 아무런 엄마의 의무를 다하지 않고 이거를 이제 와서 달라고, 이거 정말 아니지 않아? 라고 해서 이제 법을 찾아가 보니까 그 전에도 세월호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뭐 천안함 사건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자식이 그런 어떤 보험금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받을 때 어린 시절에 떠나놓고 이제 와서 보험금을 부모라고 찾는 경우가 꽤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 구하라 씨 오빠가 너는 하라도 이걸 원하지 않을 거야. 이거를 법에 호소해야겠어라고 해서 이 법안이 최근에 통과가 됐습니다. 사실은 우리의 법에서 이런 부모의 양육의 의무를 다하지 않으면 돈을 줄 수 없어라고 하는 것도 사실 그동안 논의가 될 수가 없었어요. 왜 논의가 될 수 없었냐면 이런 이야기는 사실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돼요. 첫 번째는 부모보다 자식이 먼저 죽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부모 중에 한 명이 양육의 의무를 다하지 않아야 돼요. 그리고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했더라도 자식이 뭔가 재산이라든지 보험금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 상태에서 미혼이어야 돼요. 이게 다 조건이 충족하는 게 사실 예전에는 별로 없었던 거죠. 왜냐하면 예전에는 다들 되게 빨리 결혼했잖아요. 그리고 그 전에도 만약에 사망하더라도 재산이랄 게 없었던 거죠. 그 전에는 불효자를 방지하는 법만 있었어요. 부모 재산 못 줘, 불효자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언을 중간에서 속이거나 부모를 뭐 살해하거나 재산을 노리고 이러면은 줄 수 없어라는 어떤 불효자 방지법만 있었다면 이제는 법이 바뀌어서 파렴치한 부모를 방지하겠다라고 하는 방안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책에서 뭐 다 이야기 사례를 들 수는 없지만 이 책에서 우리가 이렇게 슬퍼하지만 말고 분노하지만 말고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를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하다 죽지 않을 권리, 김용균법, 이제 살인의 공소시효를 없앤 태완이법, 그리고 상속의 자격이 뭔지를 묻고 있는 구하라법, 그리고 어린이를 지켜야 하는 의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민식이법, 그리고 임세원법. 인간이 태어났기 때문에 출생신고를 하는 건 아빠든 엄마든 당연한 거야 라고 하는 어떤 그 권리, 그리고 세월호 김관홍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읽다 보면 우리가 아, 법이라는 게 굉장히 딱딱하게만 느껴지지만 결국 그것도 사람의 이야기고 그 사람의 이야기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세상을 살 수 있을 것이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 수많은 이름들 앞에서 이렇게 별처럼 사라졌지만 우리에게 어떤 조금이라도 더 나은 세상을 우리가 그 다음에 갈 수 있도록 말해준 이 사람들에게 부끄럽게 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 사람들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잊지 말고 떠올려 보면서 그 사람들을 우리가 한번 호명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무엇을 어떻게 더 우리가 별처럼 남아서 무언가 도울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책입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